수많은 성인들이 활동했던 이곳, 부산 서구. 이곳에는 그들을 기리며 추억하는 길이 있습니다. 울지마 톤즈 이태석 신부가 태어난 생가부터 오마이 파파 알로이시오 신부의 사랑을 전한 마리아 수녀원까지. 사람들은 이 길을 Holy Road라 부릅니다. Holy Road의 시작, 이태석 신부의 생가로 가는 길. 천구백육십이 년 이곳 서구 암남동에서 태어난 이태석 신부는 낯선 땅 아프리카에서 평생을 몸바친 의사이자 신부였습니다. 의사 한 명 없는 작은 마을, 남수단 톤즈에 병원과 학교를 세우고 헐벗고 굶주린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줬던 그. 이곳 이태석 생가는 그의 어린 시절 모습부터 남수단으로 떠나고자 결심하기까지의 그의 일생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습니다. 마흔여덟 살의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나눔과 봉사의 정신은 사람들을 크게 울렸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그를 어떻게 추억하고 있을까요?
천구백육십이 년 구월 십구일 남부민동에서 태어났어요. 중학 초등학교 한 오 학년 때인가? 다미안 신부에 대한 영화를 감상을 했는데 그때 아이들의 마음이라는 거는 굉장히 한쪽으로 쏠리는 경향이 많잖아요. 이제 아, 나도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돼야 되겠다 하는 그게 아마 마음을 움직였던 걸로 추측이 돼요.
어릴 때 운동도 좋아하고 재능이 많았어요. 나도 운동을 했지만은 내를 능가할 정도로 모든 운동에는 맞는, 그러니까 음악 이런데 공부도 참 잘한 그런 친구입니다.
톤즈 마을로 떠났던 이태석 신부처럼 가장 가난했던 곳으로 발걸음을 옮긴 또 한 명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생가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소년의 집. 이곳에서 우리는 고 알로이시오 신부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소년의 집은 천구백오십 년 당시 전쟁으로 폐허가 된 부산에서 그가 사랑을 전파했던 곳입니다. 비록 외국인이지만 가난하고 헐벗은 이곳 아이들의 아버지가 되고 싶었던 그. 알로이시오 신부는 누구보다도 서구의 아이들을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소년의 집 인근에 위치한 Holy Road의 마지막 마리아 수녀원. 알로이시오 신부가 창설한 마리아 수녀원은 당시 그와 동행하고자 하였던 아이들과 수녀님들의 추억이 고스란히 전시되어 있습니다. 소박한 삶이었지만 많은 아이들이 이곳에서 꿈과 희망을 키웠습니다. 수녀원을 거쳐간 아이들을 수녀님들은 열매라 부릅니다.
신부님의 자녀고 그래서 열매라고, 나무가 어, 결과물이 열매이듯이 찌그러졌건 크건 또 뭐 아프건 다 우리에게는 소중한 열매입니다.
우리는 오늘 누구보다 서구를 사랑했던 거룩한 그들의 길을 함께 걸었습니다. 특별해 보이지 않았기에 쉽게 지나쳤던 이곳. 하지만 이곳에서 특별한 삶을 살았던 두 사람. 그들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 Holy Road.